지금 피아노 학원 가고 있습니다.
약 200m 앞에서.
오늘부터 주 2회에서 30분씩 수업이 이제 그 피아노 레슨이고요. 노래 한 곡을 정해놓고 그 반주곡을 이제 제가 치고 싶어서 노래는 한 곡 정했고요. 이게 그거구나.
나 이렇게 큰 분들이 배우러 오면 너무 웃겨. <laughs>
실수?
응, 2번 5번.
아니요. 2번 아예 반주.
자, 여기까지. 여기서부터 다시 한번 해볼게요.
자, 알겠어요.
자, 지금
아, 이거구나.
네, 땅, 따단, 땅 이렇게 누른 거예요. 자, 그렇죠.
아,
그 다음에 이제 검은 것만. 시, 레, 파.
실에.
그렇죠. 따단. 그렇죠. 그 다음에 이게 좀 힘들면은 여기 밑에 치는 거 있죠.
네.
이거를 빼고 그냥 위에 것만 치는 방법도 있어요. 이런 식으로. 그러니까 원래는 안 들리긴 하거든요. 그래서 그냥 이렇게 치는 방법도 있어요. 이렇게 하실래요? 아니면 그냥 이렇게 한번 해보실래요? 그 어려워하는 코드는 이제 그대로 치기는 쳐야 되는데 그래도 지금 치는 것보다는 조금 낫긴 해요.
어. 이 총 분량이 얼마나 돼요?
7장인데 7장인데 1절까지만 하면 3, 4장?
7장이요? 예, 어차피 뭐 중복이 있으니까 1절까지만 3, 4장.
네. 네. 그래서 좀 당황했어요. 어려운 곡이어가지고.
뭐 우선은
네.
감독이 만든 작품입니다.
후기장이 마지막을 누리고 싶었던 버킷리스트 다 이루는 건데, 자, 대통령 격을 좀
아, 방금 30분 수업 받았는데 진짜 기가 다 빨리고.
그렇죠.
먹었습니다. 네.
그 결론부터 얘기하면.
아!
오늘 이제 두 번째 수업 왔고요. 한 총 8번 정도 수업하는데 될지 안 될지 모르겠네. 제가 이번에 연습할 노래예요. 이게 그 노래. 이 보면은 김동률 작사 작곡. 예전부터 계속 피아노 치면서 노래 한번 불러보고 싶다 약간 이렇게 로망이 있었는데 미루더라고요. 제가 시간도 없고 이러다 영영 계속 못할 것 같아서 제가 일을 하면서 10시간 정도 상주를 하는데 중간에 이제 2시간 정도 휴게 시간이 있는데 이 시간에 나와서 지금 피아노 레슨을 받는 거고요. 마침 여기 피아노 선생님이 저희 헬스장 그 회원님이어가지고 위치도 헬스장에서 걸어서 5분 거리더라고요. 운동도 그렇지만 거리가 멀면 괜히 가고 싶지 않거든요. 안녕하세요. 네, 고생하셨습니다.
고생하셨어요. 네, 고생하셨습니다.
피아노 학원 다니면서 제일 힘든 점, 와플칸. 지금 시간은 저녁 8시 50분이고 지금 집에 제가 따로 뭐 피아노 칠 수 있는 게 없기 때문에 퇴근하고 무조건 웬만하면은 30분만이라도 치고 가려고 1, 2주 정도만 조금 그 적응 단계만 지나가면은 연습하는데 속도도 날 것 같고 해서 우선 2주만 어떻게든 버티려고 지금 하고 있습니다. 지금 퇴근하고 피아노 학원에 왔습니다. 꼭 여러분들은 악보를 받으면 코팅부터 하세요. 한 달 안에 하기 실패. You can do it. 이루마 빙의 완료.
오늘 연습 끝. 끝. The end.
여러분, 제가 엄청난 사실을 알아냈습니다. 다음 브이로그에서 계속.